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9장 6절, 제목은 평화의 왕 예수다라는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새해가 되면은 에버랜드 그 놀이동산에서 소원의 벽이라는 것을 설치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건강, 재물, 취업, 진급, 결혼, 자녀, 사업, 성공 등등의 소원을 빌어서 이제 걸어놓기를 합니다. 이렇게라고 있대요. 어느 날 솔로몬 왕이 현자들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위로부터 오는 복 가운데 가장 큰 복은 뭐냐? 첫 번째 현자 호마가 말하기를 그 부귀입니다. 솔로몬 부귀라는 거예요. 왜 부귀가 큰 복이라고 생각합니까? 부귀란 견고한 성과 같아서 안전하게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백발의 현자 두 번째 아시가 또 대답을 합니다. 저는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왜 지혜라고 생각하느냐 했더니 그는 얘기하기를 지혜는 선한 길로 인도하며 영혼을 지켰을 뿐 아니라 지혜를 가진 자는 명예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랍비 파셀에게 물었습니다. 랍비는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러자 파셀은 느린 말로 이렇게 입을 열었습니다. 위로부터 오는 복 가운데 가장 큰 복은 덕입니다. 덕. 덕이라는 거예요. 덕이 많으면 좋은 친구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두의 말을 듣고 솔로몬이 한숨을 내쉬면서 현자들에게 이제 내쉬자 현자들이 되물어 왔습니다. 그런 왕께서는 큰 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솔로몬이 쓴 웃음을 지으면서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그는 평강이라네. 의외의 대답을 들은 현자들은 다시 묻습니다. 왜 평강이라고 생각합니까? 솔로몬은 주변을 이렇게 다 돌아보고 나서 힘이 없이 많이 가지면 못합니까? 궁궐에 산들 무슨 낙이 있습니까? 걱정과 근심이 있으면은 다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지혜가 많으면 뭐합니까? 나이가 들면 깜빡깜빡 잊어버립니다. 덕은 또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때로는 내 마음도 다스리지 못합니다.
그렇잖아요. 우선 마음에 편해야 되지 않겠어? 다윗은 수많은 전쟁으로 파란만장의 생애를 살았습니다. 솔로몬이 아버지죠. 그때 아들을 낳자 이제 하나님께서 솔로몬으로 이름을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솔로몬은 잘 아신 대로 평화란 뜻이에요. 그때 다윗의 가슴에는 절절히 사모하던 평화가 가슴에 벅차올랐을 것입니다. 하나님 이 땅에 주신 복 중에 가장 큰 복은 평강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평화와 평강을 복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 아니에요? 성경을 보면은 평화라는 말이 비슷비슷한 단어들이 번갈아가며 등장을 합니다. 평화, 평강, 화평, 평안 등입니다. 헬라어로 에이레네, 히브리어는 샬롬이라 그러죠. 영어 성경인 피스로 번역하죠. 흔히 평화라고 하면은 전쟁이나 싸움이 없는 상태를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평화는 본래 외적인 환경이나 조건을 의미하는 단어가 아니라 영적이고 내적인 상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최고급 푹신한 좋은 침대를 있어서 육신이 안락할지 모르지만은 마음 상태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반대로 마음이 편안하면은 가만히 안정이나 한장이나 거절 깔고도 한잠을 잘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죄로 인해 평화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리 와진 거죠. 창세기 1장 보면은 창조 기사가 나옵니다. 1장 31절에 보면은 하나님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창조된 피조물들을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을 정도로 평화였습니다. 일곱째 날은 또 어떠하셨습니까? 2장 3절 보면은 하나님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안식을 하신 거예요. 안식일을 복되고 거룩하게 하셨다 그랬죠? 안식일을 복되고 거룩하게 하셨다. 거룩은 구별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제7일을 특별히 구별해서 축복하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안식하셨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 휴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는 휴식이 필요 없죠. 그날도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면서 예배를 통해서 인간과 교제를 하셨던 겁니다.
인간 편에서 보면은 그날은 첫째 날입니다. 그래서 어떤 주석가는 안식에 대한 이 구절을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하나님 휴식한 게 아니다. 그날 예배를 통해서 평화를 창조하신 것이다. 그리고 인간에게 평화를 주셨다. 그렇습니다. 창조 당시에 인간은 안식일을 지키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평화를 누리며 살았습니다. 근데 이 평화를 잊어버렸어요. 왜 그랬습니까? 인간의 범죄 때문에 그래 된 거예요. 하나님 인간을 에덴 동산에 두셨잖아요. 에덴은 기쁨이란 뜻입니다. 평화하고 비슷하죠. 에덴 동산은 기쁨의 동산이며 평화의 동산이었습니다. 하나님 그 평화를 마음껏 누리도록 하면서 한 가지 제한 조건을 달았습니다. 다른 것은 마음대로 하지만은 동산 중앙에 선악과는 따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설정하는 상징적인 나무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창조주요 인간은 어디까지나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와 선악과 나무가 있죠. 이렇게요. 중앙에 있다는 것은 어디서든 보고 기억하라는 뜻이죠. 일종의 신호등과 같아요. 생명나무 실과는 자유롭게 따먹을 수 있어요. 푸른 신호등입니다. 근데 선악과는 따먹지 말라 그랬습니다. 빨간 신호등이에요. 만일 따먹으면 반드시 죽을 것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죽는다는 것은 육신의 죽음도 의미하지만은 그 이전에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는 영적 사망을 얘기하는 거예요. 창세기 2장 16, 17절에 보니까 그랬죠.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거 먹으면 죽는 거예요. 그러나 아담 하와가 범죄하고 타락한 결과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에 숨었잖아요. 그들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밀턴이 기록한 것처럼 실낙원, 낙원에서 추방당했죠. 이게 인류의 비극이에요. 그들은 이전에 그들이 누리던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 찬양을 잃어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타락의 결과예요. 우리는 첫째 아담 안에서 에덴 동산을 잃었습니다. 우리는 첫째 아담 안에서 죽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둘째 아담인 예수 안에서 다시 생명을 얻었고 새로운 생명을, 삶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사진을 보면은 첫째 아담, 아담과 하와가 뱀의 꼬임에 넘어갔지만은 둘째 아담 우리 예수님은 오셔서 뱀의 머리를 콱 찍어버리죠. 머리통 부셔버리지. 그 대신 뱀이 예수님의 발꿈치를 물었죠. 이게 성경에 다 나와 있어요. 우리의 에덴을 다시금 회복했습니다. 이것이 밀턴의 복낙원이에요. 다시 이제 낙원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제는 에덴의 축복과 평화를 이 땅에 누리면서 살아가게 된 겁니다. 어느 미술학교 선생님이 평안이라는 제목으로 그림을 그려오라고 과제를 주었습니다. 근데 그 많은 그림 중에 특별히 대조되는 두 그림이 있었어요. 한 그림은 산골짜기의 호수를 그린 것인데 아름다운 푸른 산으로 둘러있고 가운데는 잔잔한 호수가 있었습니다. 그 앞에 풀밭이 있었는데 소와 양 같은 짐승들이 한가롭게 풀을 뜯어먹고 혹은 누워 있습니다. 호수에 몇 사람이 한가롭게 낚시를 하고 있고 산이 조용하고 바람이 없고 모든 것이 참 평화롭습니다. 또 다른 그림은 바다 앞에 절벽 아래로 산더미 같은 검은 파도가 일렁이고 천둥번개 폭풍과 몰아치는 겁니다. 파도가 벼랑을 부딪히고 다시 바다로 거품을 뿜으면서 흘러갑니다. 바람이 심하니 나뭇가지가 꺾여져 어지럽혀 있습니다. 자세히 보니까는 절벽 틈 바위 구멍 안에 갈매기 한 쌍이 둥지를 틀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는 새끼들이 고요히 눈을 감고 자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이 이 둘째 그림에 1등상을 줬다 그래요. 첫째 그림의 그 그림의 평화는 인간의 이상일 뿐 세상에 이런 평화가 없다는 거예요. 평안을 얻을 수 있다고 하면 둘째 그림입니다. 폭풍구름 가운데서도 얻을 수 있는 참 평안이, 이 평안이 참 평안이에요. 예수님의 품 안에 있을 때 비로소 안식과 평안을 얻게 되는 거죠. 저는 아들을 하나만 낳아가지고 그런데 나는 그 아들하고 평생 사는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장가 가서 따로 따로 가서 살고 거기도 또 자식을 낳고 살고 참 그래요. 그런데 우리 이제 신혼에서 이제 아기를 낳았어요. 얘를 낳는데 이 녀석이 조금 큰 소리면서 하는 말이, 엄마 이제 이불을 깔면은 엄마 여기 자고 아빠 여기 자고 자기는 가운데 잔대요. 가운데 자는데 요 손을 요렇게 양쪽 엄지손가락을 요렇게 잡아요. 요렇게요. 요렇게 잡고. 그리고선 잠이 들어요. 근데 그걸 보면서 그렇게 편안해. 얘가 참 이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모습이에요. 엄마 아빠의 양손을 잡고 잠이 들어요. 그걸 봤어요. 두 번째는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죠. 이사야 9장 6절을 가볼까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Prince of Peace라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인간으로 세상에 오셨으며 그를 평화의 왕이다, 평강의 왕이다라고 증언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기 700년 전에 예언하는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 거죠. 데살로니가후서 3장 16절에 보게 되면은 거기도 평강의 주가 나옵니다. 평강의 주. 이건 이제 예수님이 평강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죠. 데살로니가전 후서 3장 16절 보면은 평강의 주, Lord of Peace. 지극히 높은 곳 하나님께 영광의 땅에서는 하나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기 백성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함이에요. 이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뭔가 하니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 피를 흘려 죽으신 것이죠. 이렇게요. 히브리서 9장 22절에 보면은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 그의 피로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삼으셨으니 그랬어요. 이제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대신 희생을 하신 거죠. 인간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데 이를 화해시키기 위해서 인간의 죄값을 대신해서 피 흘려 죽으셨으니까는 화목제물이 되신 거예요. 에베소 2장 16절 보면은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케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곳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그랬어요. 이 둘, 여기 이 둘은 한 몸으로 했죠. 이 둘이라는 건 뭐냐면 유대인과 이방인을 가리켜요. 원수가 것들은 그들이 모든 인간이 십자가로 화목하게 됐다는 겁니다. 골로새 1장 6절에 보니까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의 십자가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이 주제가 화목이지요. 화목. 십자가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인간이.
찬송가 453장에 보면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원하네. 여기 보면 이것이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원하가 1절도 4절까지 반복돼요. 그러니까 가장 반복되는 건 뭐예요? 대속해 주신 사랑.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 이게 간절히 알기. 내 평생 소원. 그 다음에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북유럽에 위치한 국가들 중 공통점은 하나같이 국가의 국기에 십자가가 그려져 있습니다. 십자가가. 그중 핀란드라는 나라는 세계에서 행복지수 1등입니다. 이번에 2022년도에 지난 행복지수 1등이 핀란드예요. 핀란드 국기가 이렇게 생겼어요. 핀란드. 북유럽은 다 이렇게 십자가 있습니다. 근데 오래전에 그 핀란드에 선정을 베푼 한 왕이 있었는데 그는 백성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았는데 고민거리가 있었습니다. 대를 이을 왕자가 없는 거예요. 고민 끝에 왕위를 이을 사윗감을 찾는다라고 공고를 했습니다. 전국에서 많은 젊은이들이 몰려들었죠. 1차 테스트로 활쏘기, 말타기, 무예시험을 치렀는데 10명이 통과됐습니다. 왕은 그 10명에게 하늘과 땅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 하나로 이어지는 나무를 일주일 내로 구해오라. 나무를. 젊은이들은 저마다 큼직하고 잘생긴 나무를 가져왔습니다. 근데 한 청년은 왕 앞에 나무 십자가를 내밀었습니다. 그 이를 물었더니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폐하, 십자가의 세로막대는 하늘과 인간을 이어주고 그리고 가로막대는 인간과 인간을 이어줍니다. 그러는 거예요. 이에 탐복한 왕이 그에게 왕위를 물려주었고 이 새로운 왕은 십자가 정신으로 선정을 베풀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2022년도에 전 세계에서 행복지수 1등이 핀란드예요. 그런데도 핀란드가 참 감사하게도 우리나라의 K9 그걸 많이 사갔어요. 그러니까 폴란드, 뭐 노르웨이, 핀란드 이쪽 나라들이 아주 많이 사갔어요. 뭐 아주 핀란드도 이번에 K9 그거 사갔다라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가로막대기는 인간과 인간을 이어준다. 이에 탐복한 왕이 그에게 왕위를 물려주었고 그 새 왕은 십자가 정신으로 선정을 베풀어서 오늘날까지도 그렇게 이제 행복한 나라가 됐죠. 하늘과 땅, 사람과 사람 사이의 평화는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만이 주어진다.
마지막 세 번째, 그리스도인은 평화를 전하는 특사죠. 에베소 2장 14절 17절 가볼까요? 그는 우리의 화평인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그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율법을 폐하셨으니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평안을 전하셨으니. 십자가는 하나님과 사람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둘이 하나가 되게 하신 거예요. 이런 그림이죠. 헤롯 성전은 성전 안과 바깥 이방인 뜰 사이에 담을 쌓고 내부와 단절하는 벽을 쌓았습니다. 이방인의 접근은 거기까지였습니다. 이방인의 뜰, 그 안으로 들어가면 죽습니다. 고고학자들이 이 시대의 성전터를 발굴하다가 글자판을 발견했는데 이렇게 라틴어와 그리스어로 쓰여 있는 거예요. 어떤 외국인도 이곳을 지나 화랑 축대나 난간 안으로 향하지 말지니 이를 위반하고 잡히는 자는 죽음으로 다스릴 것이니라. 근데 이 구별이 예수를 영접한 교회 안에서 이게 다 폐기가 됐습니다. 그 어느 날부터 교회 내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나란히 앉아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었던 거죠. 정치가 못하고 사회운동이 하지 못한 일을 예수님이 하신 거죠. 왜냐하면 그분은 평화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진정한 평화를 가져오기 위해서 먼저 할 일은 평화의 주님의 사람들로 하여금 영접하게 하는 일입니다. 이사야 53장 5절을 가볼까요? 그가 찔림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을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님 십자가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된 거죠. 예수님의 부활을 보면 또 어떠죠? 마태복음 18장 9절 보면요. 예수께서 28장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에서 가장 강한 귀한 평안을 주시기 위함이었죠. 막달라 마리아에게 그걸 만나주셨죠. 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분리시키지만은 십자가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다시 하나가 되어 이어주는 겁니다. 예, 흔히 화해라 그러잖아요. 화해. 화해. 화해라는 것은 싸움하던 것을 멈추고 서로 가지고 있던 안 좋은 감정을 풀어내는 겁니다. 화목하다는 말의 헬라어는 원래 상태로 되돌려놓다, 화해하다 똑같은 뜻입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 어느 병원에 한 젊은 남자 환자가 에이즈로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에이즈로.
그는 청소년 시절부터 가정과 학교에서 문제아로 취급되었고 부모도 그를 찾지 않을 정도로 막된 삶을 살았습니다. 온몸에 문신이 가득하고 폭력 조직에도 가입했습니다. 문란한 성생활 때문에 에이즈에 걸려 온몸이 뼈만 남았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에게 반항하고 집을 뛰쳐나와서 거리생활한 지 아주 오래되었습니다. 근데 죽음이 준비되지 않아서 눈을 감지 못하는 거예요. 병원 원무 목사님이 무슨 할 말이라도 있습니까? 그래 물었어요. 그때 그 환자가 하는 말이 아버지와 화해하고 용서받기 전에는 눈을 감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힘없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수소문해서 아버지 서재를 찾아서 마침내 병실에 들어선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아들을 안으며 아들아 사랑한다. 나지막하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아버지 품에 안겨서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첫 마디가 용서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이루어지는 거죠. 탕자처럼 용서해 주세요. 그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말 없이 아버지는 아들을 안아줘요. 아무렴 용서하마. 그 화해를 말을 전하죠. 이 말을 듣고 아들은 조용히 아버지 품에서 평안하게 눈을 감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성 프랜시스가 사는 집 밖으로 험상궂은 문둥병 환자가 몹시 추우니 잠시 안에 들어가서 몸을 좀 녹이면 안 되겠느냐. 그래서 프란시스는 흔쾌히 집안 안으로 방으로 안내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저녁을 달라는 거예요. 두 사람 같은 식탁에서 함께 저녁을 먹었지요. 밤이 깊어지자 너무 추우니 자기 녹여달라고 하는 거예요. 프란시스는 그를 꼭 끌어안고 자신의 체온으로 그 나병 환자를 녹여주면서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이튿날 아침 프란시스가 일어나 보니 그 환자는 온데간데 없는 거예요. 프란시스는 직감적으로 아, 어제 그 나환자는 하나님이시다. 프란시스는 친히 자신을 찾아와 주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 기도가 주기도문 다음으로 많이 암송하는 평화의 기도예요. 이거죠. 성 프란시스의 평화의 기도. 오 주여, 나로 하여금 당신의 도구로 삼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범죄가 있는 곳에 용서를, 분쟁이 있는 곳에 화해를, 잘못이 있는 곳에 진리를, 회의가 가득한 곳에 믿음을, 실망이 있는 곳에 소망을, 어두운 곳에 당신의 빛을, 서름이 있는 곳에 기쁨을 전하는 사신이 되게 하소서. 부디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이 땅에서도 평화를 누리며 평화를 전파하는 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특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